안녕하세요. YOU SKETCH의 진우진입니다. 오늘은 가수 안예은 씨의 창귀라는 노래를 듣고 그림을 그렸는데 어, 이번에도 포토샵으로 그렸고 좌우 대칭 툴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저 위에 나비 모양이 있는데 그게 좌우 대칭 툴이에요. 그래서 그걸 이용하시면은 그림을 그리실 때 좌우가 똑같이 그릴 수 있습니다. 물론 그림이 완전히 정면을 응시한다고 해도 좌우가 대칭이 맞는다는 건 불가능하잖아요. 얼굴 같은 경우에는 좌우 대칭이 맞는 사람은 없죠. 그래도 포토샵으로는 가능한 부분이어서 좌우 대칭을 맞춰서 그려봤습니다. 제가 가수 안예은 씨 노래를 어쩌다가 듣게 됐었는데 가사가 너무 독특한 거예요. 근데 거기서 나오는 그 단어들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, 그러니까 작사죠. 작사를 하는데 나오는 그 단어들이 아, 이거 하루 이틀 뭐 자료조사에서는 나올 건 아닌 것 같다 싶더라고요. 한글을 아는데도 찾아보면서 들었어요. 좀 어려운 단어들이 있어서. 그리고 저는 그랬거든요. 별로 질리지 않았어요. 지금도 영상 만들기 전에 노래를 듣다가 영상을 만드는 거거든요. 꽤 많이 들었는데도 지루하다라는 느낌이 없었어요. 그래서 내가 그림을 그리고 하지만 그림도 보면 볼수록 질리지 않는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뭐 어찌됐건 창귀라는 노래를 들으면서 그림을 그렸는데 되게 많았어요. 쇼츠나 어, 인스타에 보면 창귀라는 노래에 맞춰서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잘 그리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저도 한번 그려보고 싶어서. 그런데 쉽지 않더라고요. 제가 그림을 막 잘 그리는 건 아니다 보니까. 근데 뭐 따로 구상하고 그리진 않았어요. 제가 노래를 들으면서 느껴지는 이미지들을 그대로 그렸습니다. 제가 예전에도 엔에프티로 제작을 할 때 아, 좀 한국적인 이미지를 엔에프티 캐릭터로 제작을 하고 싶었는데 이 한복이라든가 갓을 쓰고 있는 모습을 그리는 게 저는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도 그 안예은 씨 노래 덕분에 이번에 갓 쓴 것도 다시 한번 그려보고 꽤 많은 연습이 됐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 두 번을 그 만화가 밑에서 배워본 적이 있어요. 아주 어렸을 때니까 뭐 문하생 정도는 아니어도 뭐 스크린톤 붙이는 작업이라든가 이제 만화가 출판되기까지의 작업을 같이 도우면서 밑에서 배웠었는데, 한 분은 이제 좀 액션 만화 같은 그런 스타일, 그리고 약간 실사에 가까운 스타일인 작가님이셨고, 또 다른 분은 순정 만화를 그리시는 분이셨습니다. 그래서 그림을 만화로 배우다 보니까 만화를 그리는 게 조금 더 익숙한 것 같아요. 이번에 그래서 조금 예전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만화처럼 그려보고 싶었고, 이 그림은 반전이 중요한 그림이라서 기존에 조금 이쁘장한 선비를 그리고 극적으로 그 선비가 좀 귀신처럼 보이고 뭔가 이 흉물스러워 보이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하고 싶었습니다. 그게 이 창귀라는 영상을 만들 때 다들 그렇게 그리더라고요.
제가 그림 자체를 깨끗하게 그리는 편이 아니라서 그리면서 손만 대면 될수록 점점 더러워지거든요. 근데 그게 예전에 제가 배울 때는 그렇게 배웠어요. 네가 실력이 안 돼서 자꾸 뭘 더하고 더하다 보면 그림이 더러워지는 거다. 그러니까 그림은 깨끗하게 그리려면 실력이 늘어야 된다 라고 하셨었는데 저는 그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직 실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자꾸 손대면 손댈수록 그림이 더러워져요. 그걸 안 하려고 항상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리는 것 같아요. 지금은. 그 안예은 씨 노래 중에 되게 좋은 노래가 많은데 상사화도 너무 유명하고 홍연, 뭐 파란, 야화, 뭐 이번에 그린 창귀, 뭐 달 그림자 되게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이 많습니다. 요즘은 맨날 안예은 씨 노래만 들으면서 생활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운동하는 곳을 운영하잖아요. 이제 운동하는 곳에서 그 안예은 씨 노래를 틀어놓으면 이 파이팅이 넘치지 않고 되게 경건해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사람들이 없을 때 샵에서 안예은 씨 노래 들으면서 이따가 이제 회원님들 오시면 급하게 이제 비피엠 올라가는 노래로 바꾸는데 거의 요즘 중독 같아요. 계속 들어요. 제가 노래 좋아하는 스타일이 노래에 대한 조예가 깊지가 않다 보니까 막 듣긴 하는데 주로 재즈나 조용한 노래를 많이 듣거든요. 근데 거기에 이번에 안예은 씨 노래까지 이렇게 들으면 제가 거의 한 몇 년 동안 계속 같은 노래만 들어요. 저는 영화를 볼 때도 한번 그 영화가 재밌다 싶으면 일 년 안에 그 영화를 한 삼십 번 정도는 다시 봐요. 혹시 여러분들은 그러신 분들 없나요? 그 계속 하나에 꽂히면은 주구장창 그것만 보는, 저는 그러거든요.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생각하는 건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어요. 왜냐면 영상에서 그림만 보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지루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얘기하다 보면 내가 이것까지 얘기해야 되는 건가? 그런 거 아니면 아 이거 나만 이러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얘기하면서 점점 후회하고 있습니다. 좋아하는 영화를 일 년에 한 서른 번 정도는 계속 반복해서 본다는 게 이게 정상인가? 노래도 그렇고, 아, 노래는 그런 분들을 봤는데 영화도 그런 분들이 있나? 저 위대한 쇼맨 완전 좋아하거든요. 타짜도. 타짜 진짜 너무 재밌어요. 대사를 달달 외우죠. 아, 그리고 제가 오늘 유튜브 보다가 그 제목을 봤어요. 그림 유튜브 하지 말라고. 내용을 제가 제대로 본 건 아니라서, 왜냐면 내용을 보면 만약에 그 이유가 타당하면 하기 싫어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저는 안 봤어요, 제대로. 그림 유튜브가 성공하기가 힘든가? 뭐 저는 성공까지 바라지도 않거든요. 아, 뭐 성공의 기준이야 뭐 다 다르긴 하지만 저는 성공보다는 이걸로 밥 벌어먹고 살 수 있으면, 아 근데 밥 벌어먹고 산다는 게 성공하는 거겠죠? 그럼 저는 성공을 위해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욕망 덩어리입니다. 어, 오늘 그런 것도 봤고, 그리고 어, 아, 아니다. 이렇게 자꾸 쓸데없는 소리를 하면 또 이 알고리즘이 제대로 인식을 안 할 수도 있어요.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그림 얘기를 안 하고. 근데 <laughs> 제 걸 그림 얘기를 할 게 없어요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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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린 거거든요. 느낌대로. 뭐 할 게 따로 있나? 그럼 무섭게 그렸습니다. 최대한 무섭게 보이려고. 꽃미남인데 무섭게 보이려고. 이렇게 얘기해야지 알아듣나? 알고리즘이? 어... 아씨, 진짜 그림 얘기는 진짜 할 게 없는데. 아, 이래서 그림 유튜브를 하지 말라는 건가? 그림에 대한 설명을 아까 그 영상을 한번 봐야겠는데요. 아, 지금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림 유튜브가 조금 힘들 수 있다라는 생각은 갑자기 들어요. 그게 뭐냐면 우리가 썸네일을 보면 궁금함을 유발하고 그래야 이제 클릭을 하고 하잖아요. 근데 그림으로 궁금함을 유발하는 건 그 제가 얼마 전에 샘 스미스랑 황제성 씨를 이제 합쳐서 샘 스미스 몸에 황제성 씨의 얼굴을 넣었고 그렇게 합성한 걸 선을 그대로 따면서 그렸거든요. 그러면서 썸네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운데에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어요. 합쳐서 그린 게 어떤 느낌일까 궁금하지? 뭐 이런 식으로 썸네일을 만든다고 하면 궁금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, 아, 이건 얘기가 길어질 것 같으니까 이 다음 편으로 바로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. 여기선 그림 얘기만 하겠습니다. 그림 유튜브가 왜 어려운지 이거 궁금하신 분들만 다음 영상 보시고 그림 영상은 여기까지 그리겠습니다.